네, 안녕하세요. 네, 부동산의 빛이 되어주는 부카스입니다. 오늘의 재개발 타임즈, 많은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고 있는 세금 관련된 걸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 재개발 투자할 때 꼭 알고 있어야 될 세금, 일반 취득과 재개발 물건의 취득, 그 다음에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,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, 양도세, 입주권 비과세 등 오늘 재개발 관련 세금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취득세입니다. 취득세는 부동산을 살 때 내야 하는 세금인데요. 우리가 재개발 지역 내 물건을 매수할 때는 매수하는 물건에 따라서 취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. 뭐 주택이면 주택세율, 근생이면 근생세율, 토지를 취득할 때는 토지세율을 취득세를 납부하는데요. 그렇다면 만약 재개발이 준공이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? 그 아파트 준공 시에는 취득세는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, 그다음 지방교육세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총 삼 점 일육의 취득세를 납부하게 되는데요. 이 원시취득은 취득세 중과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내시는 세금입니다. 하지만 원조합원의 경우에는 그 농어촌 특별세 감면으로 취득세를 이 점 구육 퍼센트 내시게 됩니다. 어, 참고로 그 원시취득은 취득세 중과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재개발 지역 내 물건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. 재개발 지역에서 어떤 물건을 샀냐에 따라서 취득세가 달라지는데요. 그럼 입주권을 살 때하고 무허가 주택을 살 때 어떻게 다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게 되면 입주할 수 있는 권리, 즉 입주권으로 바뀌게 됩니다. 당연히 입주권도 주택이고요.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취득할 때는 주택취득세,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취득하더라도 주택취득세를 내시게 되는데, 만약에 그 주택이 멸실이 된다면, 멸실이 된다라고 하면은 토지만 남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율만 취득세를 납부하시게 됩니다. 어, 또한 그 재개발 지역에서는 무허가 주택도 많이 있습니다. 그 무허가 주택을 취득할 때는 사 점 사 퍼센트의 단일 세율로 취득세를 납부하시게 되, 되고요. 만약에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가 되는 무허가 주택 같은 경우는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율입니다. 하지만 무허가 주택은 거의 작은 주택이 많기 때문에 사 점 사 퍼센트를 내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만약에 멸실이 된다라고 하면은 취득세 납부 의무가 없어집니다. 토지는 국공유지에다가 주택이 멀쩡히 살아있다가 멸실이 됐기 때문에 어, 구청에서 취득세를 부과할 수 있는 물건이 없기 때문에 멸실된 무허가 주택은 취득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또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그 무허가도, 무허가 주택도 취득세 중과가 되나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자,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전에 어, 건축하였다는 확증이 있는 무허가 주택은 취득세 산정 시에 취득세 중과가 됩니다. 그러니까 안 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전에 구청에 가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일 주택자가 한남 뉴타운의 무허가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당연히 어, 사 점 사 퍼센트지만 이 주택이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이십일 이전에 건축이 되었다면은 중과가 됩니다. 그래서 팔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셔야 합니다. 어, 이 점 꼭 유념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아주 기본적으로 재개발 지역의 물건을 매수할 때 취득세를 알아봤습니다. 이 재개발 지역에는 워낙에 다양한 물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취득 시기를 잘 고려해야지만이 세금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하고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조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에 대한 내용은 많이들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. A주택을 취득을 하고 B주택을 취득하면서 일 년 텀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. 그렇게 되면은 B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 되기 전까지는 기존의 A주택을 처분하면 그 비과세가 된다는 내용입니다. 그 재개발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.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어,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으로 일 주택과 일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하게 된 경우인데요. 만약에 A주택을 취득한 상태에서 입주권을 취득했는데 이 취득 시기는 당연히 또 일 년 텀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입주권을 취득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A주택을 처분하면 이 A주택을 비과세를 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거 역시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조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삼 년이 지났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바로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를 이용해서 기존의 주택을 비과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타임테이블을 그려보면은 이때 A주택을 취득을 했고 이때 B 입주권을 취득했을 때 당연히 일 년 텀은 있어야 되고요. 이 B 입주권이 요때 준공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준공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A주택을, 종전주택이죠. 요거를 처분하게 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단 재개발 재건축 준공이 완료가 되, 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세대원 전원이 이 새 아파트로 이사를 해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, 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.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김실전은 일 주택 소유자입니다. 근데 현금이 마침 있어가지고, 어, 재개발 투자를 하는데 입주권을 투자를 한 겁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일 주택과 일 입주권을 소유하게 되는 건데요. 자, 그러면 그 이 주택 보유자가 되었습니다. 입주권도 주택이기 때문에 이 김실전은 이 주택 보유자가 됐는데 이 입주권이 준공이 됐습니다. 시간이 지나 준공이 되었다면 이 새 아파트 준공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이 기존의 A주택을 처분하면 이 기존의 A주택을 비과세를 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. 아, 단서 조항에 이 새 아파트로 전입을 해서 세대 전원이 전입을 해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시면 되고요. 어차피 일 년 이상 거주를 했기 때문에 이 새 아파트가 비규제 지역이면은 일 년 더 보유하게 되면은 비과세를 또 받을 수가 있고요. 만약에 이 새 아파트가 어, 조정 대상 지역, 투기과열지구라면은 일 년만 더 실거주를 하면은 이것 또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를 통해 가지고 본인의 상황, 상황에 맞는, 어, 일실일가구 이 주택이나 대체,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를 이용해 가지고 활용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네, 일 주택자가 입주권을 취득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는데요. 어, 기간 설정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본인 상황에 맞게끔 그 기간 플랜을 정말 잘 짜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플랜으로 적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그 입주권 비과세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는데 그 재개발 지역이 비규제 지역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재개발 지역 내 주택을, A주택을 취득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년을 보유하고 관리처분 인가 전에 매도를 했습니다. 그럼 당연히 이 년 이상을 보유했기 때문에 비과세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A주택을 매수를 했는데 관리처분 인가 때까지 일 년 보유만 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진 거죠. 자, 그랬을 때 어차피 관리처분 인가 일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지금 성립이 이건 아래 거는 이제 안 돼 있기 때문에 건축물 멸실일 이전까지 이 비과세 요건 충족되면, 즉 일 년을 더 보유하게 되고 멸실되기 전에 매도를 하게 된다면 이 또한 특례 조항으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또한 관리처분 인가 전에 A주택을 매수를 했는데 이 년 이상을 보유를 했고 관리처분 인가 떨어져서 입주권이 됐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플러스 신규 주택을 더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을 때 이때는 과연 입주권을 비과세가 될 수 있냐? 어, 가능합니다. 자, 관리처분 인가일 전에 신규주택을 매수하고 현행법상 삼 년 이내 입주권을 매도해야 됩니다. 단 멸실 전에 매도해야지만이 입주권이 비과세가 된, 되는 거고요. 당연히 관리처분 인가일에 이 종전의 A주택, 입주권이 된 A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갖추어져 있는 상태여야지만이, 그리고 나서 신규주택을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신규주택을 매수했다 하더라도 종전주택이 입주권이 되는 거죠. 이 입주권이 비과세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재개발 지역 관련된 세금을 알아봤습니다. 자, 일 주택자가 가장 좋은 플랜은 바로 비과세 플랜입니다. 이 비과세 플랜이 궁금하시거나, 어, 재개발 지역 내 물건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가지고 카페에 가입하시게 되면은 더 많은 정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